사실 우리 믿는 사람이 악해봐야 얼마나 악하겠어요. 그죠? 뭐 칼을 들고 설치겠어요? 사람을 죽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을 자꾸 상대하다 보면은 실컷 이용만 당하고 결국은 자신의 믿음만 떨어지게 된다고요. 그죠? 이것을 미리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는 모양으로 예를 든 것이 바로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고 속옷을 빼앗으려고 하면 겉옷도 주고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십리를 동행하고 돈도 빌려달라고 하면 그냥 주라는 겁니다. 이러한 예들을 학자들은 참 희한하게 해석을 합니다. 오른뺨을 친다는 것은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요렇게 치는 거래요. 손등으로. 그죠? 많이 들어보셨어. 그래서 상대방이 손등으로 자신의 인격을 완전히 개무시하면서 때린 것이기 때문에 무폭력의 저항으로서 왼편도 돌려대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 맞았으면 자 이쪽도 치라면서 이렇게.